안녕하십니까. 금잔디 부동산 소장 김재훈입니다. 오늘은 대구 성서산업단지역 바로 뒤에 있는 LG전자 바로 뒤에 있는 성서빌라트 원룸 소개하겠습니다. 대구광역시 달서구 이곡동 661-37번지 성서빌라트 4층입니다. 북향 원룸이고요. 보증금 300만원, 월세 관리비 포함 40만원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4층까지 이동하시는데 지장 없고요. 욕실에 창문도 있고, 그리고 북향 베란다 쪽에 창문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고 주방에도 창문이 있습니다. 방 구조가 예쁘게 나왔습니다. 붙박이장은 왼쪽에 저기 보였던 게 붙박이장입니다. 베란다에서 내다본 전경인데요. 소음은 달구벌대로 근방에 있지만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